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오늘은 에스라 지역아동센터에 취재 왔습니다. 아, 아, 여기는 서북마을입니다. 오, 아, 좋네요. 와, 주민공동시설. 와.
몇 년생이야? 몇 년생? 몇 살이야?
일 학년이요.
이 학년? 생일 언제야? 응. 생일 몰라?
몇 일인 것 같아요.
<laughs>
야, 박서방, 너, 너, 목요일에 너 울었잖아.
네.
왜? 울었잖아.
자, 오늘은 토피어리 만들기. 토피어리 만들기 재료가 있습니다.
여기 주목하세요. 옳지. 자, 이제 우리 시작할 거예요. 인사부터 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 잘한다. 자, 오늘 우리 토피어리 화분 식물 꾸미기를 할 건데 저기 선생님이 예쁜 꽃들 가지고 오셨어요. 네, 선생님의 설명대로 잘 해야지 예쁜 꽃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샘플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요거 요렇게 만들어야 돼.
자, 인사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생화를 이용해서 예쁜 토피어리 나무를 함께 만들어 볼 원예 강사 공장이라고 해요. 오늘 주말이에요, 그쵸? 토요일이. 어, 기분 좋죠? 토요일이라 학교 안 가니까? 아, 쌀쌀한데? <laughs> 학교를 지어지게 하고요. 또 기분을 좋아지게도 하고, 또 우리가 선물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들기도 해요. 자, 선생님 넘겨. 자, 우리 오늘 토피어리 나무 만들어 볼 건데, 어, 토피어리는 어, 자연 그대로의 어, 식물을 어, 가두, 어, 이렇게 다듬거나 잘라서 동물 모양이나 사람 모양 이제 다양한 모양으로 만드는 기법을 의미해요. 뒤쪽에도 여기도 하나 꽂아주세요. 어, 이렇게 장미로 많이 꽂아놓은 후에 소국을 꽂 위가 아니고 살짝 옆에. 정 가운데 말고 정 가운데는
장미가 어디로? 아, 이거 이거.
얘랑 얘랑 비슷해야 돼.
어, 잘하는데. 이야, 너무 집중하는 거 아니야? 오, 이야, 재밌어? 오, 저 꽃집 아들이지? <laughs> 꽃집 아들이지?
짧아서 그래. 조금 더 길게 자르세요.
오, 재밌어요?
네.
오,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래서 꽃꽂이가 어려운 거예요.
친구는, 친구 몇 살이에요? 몇 학년? 사 학년? 머리띠 이쁘, 이쁘게 하고 왔네, 오늘. 음, 오늘 촬영 있는 거 알고 이러고 온 거야? 아니야. <laughs> 어, 진율이 남자친구라고?
아이들.
아, 예.
아니 다리가 아 여기 다 됐다.
응. 더 해야지. 더 해야지. 어, 어, 어. 이거 뭐 하는 거지? 어? 이게 뭐야.
친구들이 이렇게 좋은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좋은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되면 좋겠어요.
어, 재밌었어요?
네. 레몬 만드는 것보다 재밌어.
아,
레몬은, 레몬은 더 이상 안 할 거예요, 이제.
아, 그래? 레몬, 레몬 별로였어?
이제부터 안 할 거예요. 아니, 왜 레몬 그거 뭐냐, 씨 발라 먹고, 그리고 막 잼 발라. 왜, 왜, 씨. 아니, 발라 먹어. 아니.